자, 13번째 챕터. 어? 손님이야? 농담일세. 나 혼자야. 도끼도 없고 살인자도 없어. 최소한 지금은 말이야. 미친듯이 배가 고픈데 겨우 찾은 게 자네가 제일 싫어하는 쿠키뿐일 확률이 얼마나 될까? 여기서 엄청난 양의 포춘 쿠키를 발견했어. 이 정도 양이면 아시아 전체와 유럽 일부를 먹이고도 남겠어. 난 그걸 잘못된 식습관이라 부르지. 암튼 이제는 이 모든 납치 상황이 점점 이해가 돼. 비타민이나 단백질 같은 게 부족하면 이상 행동을 하게 되거든. 자, 우선 상태 먼저 확인해 볼게요. 자, 현재 탐구적이죠? 한번. 자, 선택지 볼까요? 쿠키를 먹어요. 자, 먹지 마세요. 자, 어딘지도 모를 수상한 곳에서 함부로 뭔가를 먹으면은 안 되겠죠. 자, 오른쪽 선택지로 갈게요. 뭔가 수상해요. 먹지 마세요. 자, 좋아. 긍정적 효과 상태가 변했고요. 루트 변화가 있네요. 자네 정말 굉장하군, 클란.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도 바로 그거였는데. 이따위 바삭거리는 걸 먹다니 말도 안 되지. 베이컨이나 치킨, 아니면 감자튀김류의 바삭한 음식은 좋아하지만. 오, 맙소사. 제발 이제 그만. 더 이상 음식 얘긴 하지 않겠어. 자, 상태 들떠있네요. 자, 친구 관계로 올라갔고 신뢰도 제일 높음. 좋아. 자, 선택지 확인해볼까요? 계속해요. 자, 뭔가 놓친 걸까요? 자, 그럼 왼쪽으로 가죠. 좋아요. 그건 그만두죠. 그럼 다시 탐험을 계속해요. 왜? 왜 부정적인... 아니야.
지금쯤이면 자네도 여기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다는 걸 알아차려야지. 놈은 모든 변수를 다 쥐고 있다고. 사건이 벌어지는 장소, 타이밍, 그리고 내가 봐야 할 것까지. 그리고 꼭 뭔가를 보았지. 자세히 살펴봤는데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 열려있는 상자는 단 하나, 그리고 그 안에 든 포춘 쿠키도 단 한 개. 만약 놈이 그 안에 힌트를 숨겨뒀다면? 다른 상자들은 다 밀봉한 후 손도 안 댄 상태야. 자, 좀 조급해하고 있네요. 자, 다른 상자를 열어요. 자, 식품 저장실을 찾아요. 상자가 굉장히 많다고 했는데 왼쪽은 시간 낭비인 것 같고 오른쪽 선택지로 가볼게요. 제 생각에는 너무 큰 의미를 부여하는 것 같아요. 식료품 저장실을 찾아요. 상태가 좀 변했네요. 한번 쓱 둘러보고 오는 길이야. 내가 전에 말했듯이 여기엔 엄청난 양의 쿠키뿐이야. 센트럴파크에 있는 모든 비둘기들을 먹이고도 남겠어. 아, 그리고 행운의 고양이가 내게 인사를 하더군. 벨리알 말고 왜 그 도자기로 만든 행운의 고양이 말이야. 부귀영화를 가져다 준다지? 그래봤자 여기선 아무 소용없지만 내가 바로 그 몸값이 아닌 이상 잘해보라고. 하하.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제 어떡하지? 자, 상태 탐구적이네요. 자, 쿠키를 깨봐요. 멀리 던져버려요. 자, 쿠키를 깨서 안에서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는 손에서 깨는 거는 관두고, 자, 벽 쪽으로 던지는 걸 선택을 해보죠. 놈들이 쿠키 안에 뭔가를 숨겨놨을 수도 있어요. 저 멀리 벽 쪽으로 던져서 부숴버리는 게 낫겠어요. 상태가 변했네요.
가끔 보면 자네 피해망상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자네를 상담하며 챙겨야 하는 게 아닌가 싶다고. 상상해봐. 만약 그 안에 내 행운의 숫자가 들어있어서 복권에라도 당첨이 된다면? 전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지. 어때? 이제 좀 안심이 돼? 쿠키는 그저 쿠키일 뿐이라고. 내 멋진 운명을 알고 싶지 않아? 자, 아이템이 나왔네요. 행운 과자. 작은 조각 안에 인생의 철학이 담겨있다. 그러나 이것은 행운 그 이상의 무언가를 가져오기도 한다. 라고 써여있고 I와 D에 동그라미 표시가 돼 있네요. 나중에 뭔가 힌트가 될 것 같죠? 자, 기억해 놓도록 해요. 보자. 나는 제대로 갇혀있지도 못한 채 혼자 죽을 것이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군. 젠장. 자, 13번째 챕터 사용자 통계. 식료품 저장실을 찾아요. 48%. 다른 상자를 열어요. 52%. 식료품 도둑들. 당신을 포함한 유저의 48%가 유통기한이 지난 쌀만 있는 식료품 저장실은 거짓된 희망과 실망이 가득한 낯선 곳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군요. 자, 계속해서 진행해보죠. 자, 14번째 챕터. 그거 알아? 난 절대 그렇게 두지 않을 거야. 소설 한번 써본 적도 없고 구직이라고는 한 작업당 두 문장밖에 쓸 일 없는 그런 일이나 찾는 놈이 내 머릿속을 헤집게 두지 않을 거야. 망할. 망할 놈의 집. 망할 놈의 세상. 정말 이 모든 게 지긋지긋한 악몽이야. 더 이상 살아야 할 이유가 있을까? 클란. 자네에게 고백할 게 있어. 지금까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화장실에서 약병 2개를 발견했어. 자, 현재 실망감에 젖어 있고, 자, 선택지 살펴볼게요. 왜 거짓말을 했죠? 자, 그래서요.
자, 거짓말을 했다고 몰아가는 거는 너무 그런 것 같으니까 오른쪽 선택지로 가볼게요. 약상자에서 약을 발견하는 건 당연해요. 그래서요? 자, 루트에 변화가 생겼죠. 자, 상태도 변한 것 같고. 정말이지. 난 자네가 마음에 들어. 아마 지금쯤이면 눈치챘겠지만. 그런데 말이야, 가끔은 자네가 날 제대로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 지금 내가 처한 상황도 내가 내 얘기를 많이 하지 않은 건 인정해. 하지만 그래도 말이야, 자네가 몰라도 너무 몰라서 당황스럽다고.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내겐 그것들이 정말 필요해. 나 괜찮지가 않아. 그럼 이 중에 어떤 걸 고를까? 파란약? 아님 빨간 약? 자, 약을 먹으려고 하는 것 같네요. 먼저 상태를 지금 실망감에 젖어 있고, 자, 약은 필요 없어요. 자, 이상한 나라. 자, 약은 먹지 않게끔 하죠. 자, 왼쪽 선택지로. 만약 더 민감해야 한다면 약은 안 돼요. 당신이 자유의 몸이 되면 우리 같이 당신 감정에 대해 다뤄봐요. 약은 필요 없어요. 자, 상태가 변화했고 루트에 변화가 생겼네요. 이렇게 날 챙겨줘서 고마워. 정말이지 걱정시켜서 미안하군. 아마 자네가 없었다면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거야. 자넨 사람의 마음을 알아주는 대화법을 아는 것 같아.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가끔은 자네가 나보다 더 날 살리려고 노심초사하는 것 같아. 우습지 않아? 자, 현재 감사해야 하고 있네요. 상황이 더 나빴을 수도 있어요. 자, 집중하세요. 자, 시간이 계속 흘러가니까는, 자, 좀 이번에는 강하게 나가보죠. 오른쪽 선택지 집중하세요로 갈게요. 얘긴 충분히 한 것 같아요. 집중하세요. 예, 상태가 변했네요.
Yes sir! 이봐, 자네 정말 냉정하군. 그치만 자네라도 냉정해서 정말 다행이야. 덕분에 다시 현실로 돌아올 수 있으니 말이야. 징징거리지 말고 문제를 직면해야지. 내 남은 인생 동안 자네에게 감사하며 살 거야. 그게 몇십 년이 될지, 아니면 여기 이상한 곳에 남겨진 몇 시간이 될진 모르겠지만. 자, 상태 들뜸이죠? 좋아. 자, 선택지 살펴볼게요. 병의 힌트. 자, 남은 시간은요. 자, 시간 얼마나 남았는지 좀 확인을 해볼까요? 자, 오른쪽 선택지로 갈게요. 혹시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해봤나요? 상태에 변화가 생겼어요. 빌어먹을. 고양이가 사라졌어. 대체 자네는 어디에 있었어? 남은 시간을 알 방법이 사라졌어. 어떻게 생각해? 대략 10시간쯤 남았을까? 여담이지만 이 약병들을 살펴봤는데 누군가 고의로 뭔가를 뜯어낸 흔적을 발견했지. 약병 주인의 이름을 억지로 지운 것 같은데 Q로 시작해. 나머지는 도저히 읽을 수가 없어. 곰곰이 기억을 더듬어 봤는데 내 환자들 중 이름이 Q로 시작되는 사람은 둘이야. 퀸씨와 컨틴. 그리고 나, 퀸. 3Q라니 이름 한번 촌스럽군. 몰몬교 삼형제가 운영하는 싸구려 삼류바 이름 같아. 아니 어쩌면 나를 위한 약인지도 모르겠군. 자, 상태 탐구적이네요. 자, 선택지 중요하지 않아요. 잘하고 있어요. 자, 오른쪽 선택지로 갈게요. 퀸, 당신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게 무슨 약이든지 간에 지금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당신은 잘 견디고 있어요.
자, 상태가 변화했고 루트가 변화가 있네요. 그렇게 격려해주니 정말 고맙군. 나도 내가 평소에 어느 정도 냉소적이었다는 걸 인정해. 그래서 어쩌면 자네에겐 내가 배은망덕한 놈으로 보였을지도 모르겠어. 하지만 정말이지 진심으로 자네에게 감사하고 있어. 그럼 계속해 가보자고. 그럼 곧 이따가 봐. 자, 14번째 챕터 사용자 통계. 왜 거짓말을 했죠? 53%. 그래서요? 47%. 자, 저희는 40, 그래서요를 선택을 했죠. 자, 말 그대로 당신을 포함한 유저의 47%가 은유, 완곡한 표현, 말장난, 과장, 빈정댐, 암묵적인 추측은 할 수 없다. 문자 그대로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